네, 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모서리의 길이가 8cm인 정사면체가 있다. 이 정사면체의 각 모서리의 중점을 연결하여 자, 만든 입체 도형의 모든 모서리의 길이 합을 구하시오. 여러분 이 점 보이시죠? 자, 이 점을 자, 다 연결했을 때 어떤 입체 도형이 되느냐라는 거거든. 자, 한번 연결해 봅시다. 자, 여러분 직접 한번 그려보세요. 자, 이렇게 연결 한번 해보자고요. 자, 감이 오시면 스톱 하시면 돼요. 자, 선생님이 일단은 저 뒤에 점 있는, 요 뒤에 점선 부분 보이시죠? 얘는 보이지 않습니다. 그러나 대칭성에 의해서 일단 우리가 보이는 쪽만 그려볼게요. 자, 이게 자, 입체 도형이라는 거 생각해 주시고, 자, 여기까지만 한번 그려봅시다. 자, 그럼 얘는 이제 어떤 도형이냐면 우리가 위에 보이는 쪽만 그렸어요. 자, 보이는 쪽만 그렸을 때, 자, 얘는 자, 이렇게 다 그냥 실선으로 그려볼게요. 자, 이런 모양이죠. 이런 모양. 자, 보이실까요? 예, 사각뿔이라는 겁니다. 자, 그럼 저 뒤에 있는 쪽도 마찬가지 여기 점 찍어주고 다 연결해주면은 보이시겠죠? 여러분, 정 몇 면체입니까? 팔면체를 얘기하는 거예요. 정팔면체는 얘들아 이렇게 자, 정사면체가 위아래로 붙어 있는 걸 얘기하죠. 자, 그래서 우리는 정팔면체라는 것을 이제 알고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럼 정팔면체 쌤이 다시 한 번만 예쁘게 그려볼게요. 자, 안 보이는 쪽은 자, 점선으로. 자, 그럼 정팔면체는요. 자, 모든 모서리의 길이가 다 같잖아요. 자, 이때 뭘 물었습니까? 모든 모서리의 길이의 합을 구하라 그랬거든. 자, 그럼 여러분 모든 모서리가 총 몇 개입니까? 한번 세어볼까요? 자, 위에 하나, 둘, 셋, 네 개 있고 여기도 네 개 있고 여기도 네 개가 있죠? 자, 그래서 총 모서리의 개수는 12개입니다. 12개. 자, 그런데 하나당 몇 센치인지 볼까요? 자, 여러분 요 길이가 얼마냐는 거야. 자, 여기서 여기까지가 이제 8cm지 않습니까? 여기도 8cm죠? 근데 딱 중점이기 때문에 자, 요 길이도 요 길이의 절반이 되어서 4cm가 돼요. 자, 요 한 변의 길이가 4cm가 되더라라는 거죠. 자, 그러면 4cm 12개, 자, 모두 더하면은 예, 48cm가 되겠죠?